영화는 그들이 가져간 몸값을 가진 여행 가방이 경찰에 의해 추적되었다는 것을 깨닫는 납치범 그룹을 보여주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경찰을 속이기 위해 납치 신디케이트는 두 팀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첫 번째 팀은 기차에 숨겨진 몸값 서류 가방을 회수하고 두 번째 팀은 어린 소년을 인질로 잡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첫 번째 팀의 행방을 알아내고 기차에서 그들을 구석에 두었기 때문에 그들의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납치 신디케이트와 함께 카우트에 있는 장호라는 경찰관 중 한 명이 소년을 차에 인질로 잡은 팀의 매복 사건에 대해 보고한다. 그러나 납치 신디케이트 회원들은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경찰을 다루는 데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기차의 첫 번째 팀은 경찰을 때리고 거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납치범들은 마침내 숲 한가운데 있는 황량한 농장의 은신처로 돌아왔습니다. 남성 납치범은 차갑지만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 석태, 길들이는 운전 전문가인 기태, 이상적인 기성, 총기 전문가인 범수, 차가운 무술가 동범이다. 몸값을 받지 못하자 그들은 그 소년을 죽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지도자 석태는 소년을 살려두기로 결심하고 영주라는 여자를 보내 그를 돌본다. 경찰이 납치 신디케이트를 체포하지 못했다는 소식은 납치 사건이 고블린 사건으로 명명된 전국으로 즉시 퍼졌습니다. 긴 이야기 짧게, 14년 후 석태와 그의 승무원은 그 당시 집 주인이 맹인에 의해 마사지를 받고 있는 고급 주택에서 강도를 저질렀습니다. 집을 소유한 사람이 싸움을 벌이려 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 남자를 죽일 수밖에 없었다. 안마사가 정말로 장님이라고 가정하자 석태와 그의 갱단은 눈먼 사람을 살려두기로 결심하고 전리품을 가지고 달려간다. 강도는 즉시 그 장소로 와서 쫓아간 경찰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석태의 범죄 조직에 소속된 화이, HWI라는 청년에게 속임을 당한다. 화이, HWI는 석태 범죄 단체의 납치 피해자였던 소년으로 밝혀졌는데 그는 학교에 가지 않고 다섯 아버지로부터 독특하게 자랐고 기술을 배웠다. 학생으로 위장한 화이, HWI는 석태와 그의 선원들이 경찰로부터 탈출할 수 있도록 임무를 수행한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화이, HWI는 우연히 유경이라는 소녀를 만나 이름과 학교에 대해 묻는다. 그러나 화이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오렌지를 건네준다. 집에 도착한 화이, HWI는 잘한 일을 칭찬하는 다섯 아버지로부터 인사를 받는다. 석태와 그의 선원들은 범죄자임에도 불구하고 화이를 잘 대하고 그를 자신의 아들로 대한다. 그들은 또한 여자가 어렸을 때부터 화이, HWI를 돌보았기 때문에 더 이상 영주를 묵지 않는다.
화이, HWI는 학교에서 정식 교육을 받은 적이 없지만 그의 다섯 아버지는 화이에게 총격 사건 등 다양한 것을 가르쳤다. HWI는 또한 숨겨진 재능, 즉 그림을 가지고 있지만 다양한 신체 활동을 하도록 가르쳐집니다. 어느 날 석태의 선원 중 한 명인 진성, 은장호, 챙호와 공모하여 형택이라는 사제를 죽이려고 공모한 경찰로부터 일자리를 얻는데 그 남자는 진이라는 사업가에게 집을 팔기를 거부했기 때문이다. 한편 석태와 그의 선원들의 강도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은 강도 사건의 유일한 증인이 장님이기 때문에 교착 상태에 처해 있다. 경찰은 정민이라는 경찰관을 소환해 시각장애인을 신문했다. 기발한 방식으로 정민은 선인장 식물 냄새 나는 강도에 대한 약간의 단서를 얻을 수 있는데 석태와 그의 승무원은 다양한 관상용 식물을 파는 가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경찰이 강도 사건에 앞장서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장호는 서둘러 석태와 그의 선원들에게 경찰이 그들을 잡기 전에 신속한 조치를 취하라고 말한다. 갱단은 화이가 처음으로 참여하는 것을 보기 위해 또 다른 범죄를 계획하고 있는데 화이가 누군가를 죽여야 한다. 석태는 분명히 화이에게 맹인 안마사를 죽이라고 명령한다. 그러나 이것이 누군가를 죽이는 첫 번째 임무였기 때문에 HWI는 너무 긴장하여 손이 흔들리고 있었고 이를 할 수 없었습니다. 기태가 맹인 안마사를 납치하였지만 석태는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지 못한 화이에게 처벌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그를 지하실에 가둔다. 잔인한 성질을 가진 석태는 항상 화이에게 매우 엄격하고 단련된 방식으로 교육하기 때문에 청년은 석태를 매우 두려워한다. 맹인 안마사에 관한 문제를 해결한 후 석태와 그의 선원들은 장호와 함께 현택을 상대로 행할 살인사건에 대해 계획을 세운다. 미리 돈을 받고 효택이 있는 곳에서는 즉시 암살을 자행하고 화이가 암살 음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화이, HWI를 데려와 함께 오게 한다. 화이, HWI는 현택의 집에 침입하여 석태와 그의 선원들이 그 남자를 죽일 수 있는 길을 닦는 일을 한다. 집 안으로 들어가자 화이, HWI는 어렸을 때 그와 똑같이 생긴 소년의 오래된 사진을 발견한다. 한편 현택의 아내는 자기 집에 알 수 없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즉시 집으로 돌아오라고 요청하다가 숨어있다. 현택의 아내의 은신처를 발견한 화이, HWI는 그 여인을 그곳에 가두기로 결심하고 석태와 그의 선원들로부터 그녀의 행방을 숨긴다. 긴 이야기 짧은, 마침내 집에 도착한 현택은 즉시 석태와 그의 선원들에게 심하게 맞았다. 한편 화이는 그녀를 구하기 위해 현택의 아내가 그곳에서 탈출하도록 내버려두기로 결심한다. 이 때문에 석태는 분노하여 화이에게 형택을 죽이라고 명령함으로써 벌을 준다. 처음에는 손가락이 떨리고 총이 흔들리지만 한 발짝 쏘아 올린 후 화이는 마치 소유한 것처럼 방아쇠를 당기고 있다. 살인 행위를 한 후 석태와 그의 선원들은 거기서 서둘러 떠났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정민은 현택의 살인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현장에 도착하고 우연히 남겨진 우산 화이에게서 단서를 발견한다.
우산 구입에 대한 정보를 찾은 정민은 마침내 진성이 운영하는 관상용 식물 가게에 도착한다. 한편 화이 HWI는 누군가를 죽인 후 매우 내려다보고 좌절한다. 그는 현택의 집에서 찍은 소년의 오래된 사진을 계속 쳐다보고 있다. 영주가 사진을 보았을 때 여자는 즉시 그 소년이 그를 키운 사람이기 때문에 화이 HWI라는 것을 알아차린다. 자신의 과거에 대해 궁금해하는 화이 HWI는 몰래 현택의 집에 몰래 들어가 자신의 과거 자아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소년에 대한 단서를 찾는다. 그러나 화이가 그곳에 있을 때 갑자기 형택의 아내가 집으로 돌아와서 화이는 위층으로 올라가 방에 숨기로 결심한다. 방은 옷과 장난감이 깔끔하게 정리된 소년의 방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화이 HWI는 14년 전 소년 납치 사건에 대해 보도하는 신문 더미를 발견하고 화이가 자신이 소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알게 된다. 화이어는 자신이 다름 아닌 생물학적 아버지를 죽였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더욱 좌절감을 느낀다. 한편 현택의 아내는 남편이 죽은 후 자신의 삶을 끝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화이어는 자신이 가진 유일한 가족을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녀를 구하기 위해 서두르고 있다. 한편 석태와 그의 선원들은 화이의 행방에 대해 혼란스러워 보인다. 석태와 다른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는 동안 화이는 진성이 사무실로 몰래 들어가 자신의 과거가 형택의 생물학적 아들이라는 사실에 대해 대면한다. 진성이 진실을 말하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화이는 결국 그를 죽이고 범죄 생활에서 얻은 사악한 기술을 사용하여 갱스터 아버지에게 복수를 서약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형택의 암살을 명령한 진 CEO가 현택의 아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전에 계획했던 인프라 개발 프로젝트를 계속할 수 없다. 그 때문에 그 남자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원이라는 남자인 그의 호치맨을 명령했다. 그러자 지원은 장호에게 가서 형택의 아내를 죽이겠다고 협박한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장호는 자신의 부하들 중 한 명에게 목숨을 끊으려 하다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현택의 아내를 죽이라고 명령한다. 그러나 그 시도는 실패했는데 화이가 항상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었다. 석태와 선원들에게 복수해야 더 이상 어머니를 괴롭히지 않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된 화이는 유경에게 잠시 어머니를 돌봐 달라고 부탁한다. 긴 이야기 짧은 화이 HWI는 석태와 그의 선원들의 거주지로 몰래 들어가 무기를 훔친다. 그러나 그의 행동은 범소에게 잡혔고 그들은 치열한 싸움에 연루되어 마침내 화이가 무기와 장비를 가지고 거기에서 탈출했다. 석태와 그의 선원들은 화이 HWI를 쫓기 위해 달려갔고 그들은 꽤 긴장된 추격전을 벌였고 결국 석태와 그의 선원들은 상당히 격렬한 충돌로 차가 파괴된 후 화이 HWI 위 궤도를 잃는 것으로 끝났다. 한편 정민은 14년 전 석태와 그의 선원들에게 납치된 화이 HWI에 대한 단서를 발견하고 그의 행방을 찾으려 한다.
그날 밤, 석태는 화이로부터 전화를 받아 14년 전에 그를 납치한 곳으로 오라고 부탁한다. 석태와 그의 선원들은 그를 만나기 위해 그곳으로 달려간다. 그러나 그것이 밝혀졌을 때 그것은 모두 함정이었습니다. 화이는 이전에 진 대표이사에게 가서 석태와 그의 선원들이 형택의 아내의 행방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이 말을 들은 진 CEO는 즉시 지원과 그의 모든 부하들에게 석태와 그의 선원들과 대면하라고 명령한다. 그들이 마침내 정해진 장소에서 만났을 때 그는 즉시 지원의 부하들 중 한 명을 쏘아 그들 사이에 불화를 일으킨다. 싸움과 총격전은 불가피합니다. 결국 석태는 범수와 동범을 잃어야만 했지만 싸움에서 승리했다. 한편 기태는 화이가 어디 있는지 알아내고 모든 것을 멈추도록 설득하려 한다. 화이, HWI는 실제로 기태를 죽일 의도가 없다. 왜냐하면 그는 그에게 가장 가깝고 가장 배려심 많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태는 높이에서 떨어지면 우연히 죽는다. 한편 장호로부터 형택의 아내의 행방을 찾았다는 소식을 들은 석태는 그곳으로 달려가 그녀를 죽였다. 기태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는 화이 40는 갑자기 유경으로부터 어머니가 방금 치료실에서 옮겨졌다는 전화를 받는다. 유경은 또한 장호에게 쫓기고 화장실에 숨어 있다고 말한다. 이 말을 들은 화이는 어머니와 유경을 구하기 위해 병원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도중에 화이가 사고를 당한다. 다른 곳에서는 정민이 고블린 사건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얻어 석태와 그의 선원들의 거주지를 발견하고 그곳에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영주를 만난다. 병원에 도착한 석태는 즉시 장호를 죽이고 현택의 아내 치료실로 달려갔다. 석태는 총을 꺼내 자신이 화이, HWI를 돌보고 일으켜 살인자가 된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화이는 형택에 대한 복수로 생물학적 아버지를 죽인다. 석태는 그 형택, 영주, 기태가 한때 고아원에서 함께 자랐다고 밝힌다. 그가 10대였을 때 석태는 영주와 사랑에 빠졌지만 그녀는 대신 형택을 좋아했다. 짜증을 낸 석태는 영주를 괴롭혔고 오늘날까지 범죄자가 되었다. 모든 것을 말한 후 석태는 형택의 아내를 죽이고 떠난다. 한편 사고로 심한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으로 달려간 화이, HWI는 사랑하는 어머니를 구하지 못해 매우 좌절하고 화가 난 것처럼 보였다. 44 다른 곳에서는 정민이 화이가 석태의 갱단과 연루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고 그의 행방을 찾으려고 한다. 그러나 영주의 모성 본능은 화이가 실제로 무죄이기 때문에 보호하기를 원하며 석태의 명령만 수행한다. 이 때문에 영주는 마침내 정민의 머리를 때리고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얼마 지나지 않아 석태는 집에 도착하여 사소한 일로 영주를 고문한다. 동시에 화이가 거기에 도착하고 즉시 석태의 총을 겨누었다. 뜻밖에도 정민은 다시 일어나 영주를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석태에게 총을 겨누었다. 그러나 석태는 정민을 쏘아 죽이고 화이에게 영주를 죽일 것이라고 위협한다. 그에게 좋은 엄마 인물이었던 여자를 잃고 싶지 않은 화이는 무릎을 꿇기로 결심하고 석태에게 그녀를 죽이지 말라고 부탁한다.
석태는 화이에게 다가가 지금부터 화이에게 모든 것을 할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화이, HWI는 그저 가장한 것으로 밝혀지고 그의 아들이 이제 그가 항상 되고 싶었던 괴물이기 때문에 미소를 지으며 죽는 석태를 죽인다. 사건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화이언은 어머니를 돌봐준 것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유경에게 카메라를 선물했다. 진 CEO가 부모님 살해의 배후에 있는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화이는 군중 속으로 몰래 들어가 그 남자를 죽인다. 영화는 화이가 병원에서 영주를 방문하는 모습으로 끝나고 그녀는 그에게 미소를 지었다. 이 영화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도덕은 결코 어린이가 살인자가 되도록 교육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괴물이 괴물처럼 보이는 것은 아니면 괴물을 안에 담고 있는 괴물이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